영화 산업에서 20년을 보낸 셀레나 고메즈는 마침내 권위 있는 골든 글로브 후보에 올랐습니다. 셀레나 고메즈는 TV 시리즈 Only Murders in the Building 덕분에 연기 경력에서 첫 골든 글로브 후보에 올랐습니다. 특히 전 디즈니 스타는 2023년 골든 글로브 시상식에서 코미디, 뮤지컬 TV 시리즈 여우주연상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. 후보 명단이 발표된 지 하루 만에 셀레나 고메즈는 반가움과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. 여배우는 2011년부터 방송되고 있는 자신의 경력 목표에 대해 말하는 자신의 비디오를 게시했습니다. 비디오에서 셀레나는 노래 경력보다 연기 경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법을 공유했습니다. 셀레나는 그래미상을 받으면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한다. 하지만 골든글로브나 오스카상을 받고 싶다고 꿈을 밝혔다. 이 영상 아래에서 30세의 스타는 "꿈이 이루어졌습니다. 저는 골든글로브 후보에 올랐습니다. 비명을 지르고 싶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. 셀레나 고메즈에게 골든글로브 시상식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것은 큰 영광이다. 셀레나는 공식적으로 2002년 어린이 시리즈인 바니 앤드 프렌즈로 연기 경력을 쌓았습니다. 그러나 그녀의 20년 경력에서 여배우가 권위 있는 골든글로브상 후보에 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이 범주에서 경쟁하는 것은 Quinta Brunson(Abbott Elementary), Kaley Cuoco(The Flight Attendant), 제나 오테이거, 웬즈데이 및 진 스마트, Hacks와 같은 다른 많은 강력한 경쟁자입니다. 2023년 골든 글로브 시상식은 2023년 1월 10일에 생중계됩니다.